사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미지 서치. 오늘은 해외 구매대행 초보분들께서 아이템을 소싱하는 방법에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사이트는 셀러 연구소라고 하는 해외 구매대행 아이템 분석 사이트인데요. 여기에서 어떻게 소싱 아이템을 찾을 수 있는가, 그 첫 번째 영상입니다. 해당 화면은 이 사이트의 메인 페이지인데요. 우선은 첫 페이지에 국가별 구매대행 상위 판매 제품이라는 타이틀로 이미지가 이렇게 나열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중국, 미국, 프랑스, 영국, 이탈리아, 독일 이렇게 여러 나라가 나열되어 있는데, 이 제품은 각 나라에서 인기 있는 제품이 아니라 우리나라 셀러분들이 이 나라들로부터 소싱한 제품들 중에 인기 있는 제품이 이렇게 상위에 올라와 있는 제품들을 화면에서 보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나라에서 잘 팔리고 있는 아이템들이라는 거죠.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이제 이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 볼 건데요. 많은 분들이 관심을 두고 있는 타오바오라든가 1688 알리 등과 같이 이런 아이템들을 볼 수 있는 게 중국 페이지잖아요. 이제 중국 사이트잖아요. 그래서 중국 페이지로 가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 보이시는 페이지는 국가별 구매대행 상위 제품 판매 중국 실시간 순위이고 현재 기준으로 리스트를 가지고 온 거네요. 이게 보통 보시면은 각 나라별로 특징이 좀 있습니다. 이제 유럽 같은 경우, 프랑스랑 영국 같은 경우가 있는데, 프랑스랑 영국 같은 경우를 보시면은 신발, 그리고 지갑, 그리고 점퍼, 가방, 프랑스 같은 경우에도 지갑, 윗도리, 여성 옷들도 있고 자켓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조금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그러니까 특이하다기보다는 특징이 있죠. 전자제품, 액세서리, 인형, 여러 가지, 키보드, 샤오미들도 당연히 있을 수 있고, 가방, 구강세척, 세정기, 치간칫솔, 그러니까 사실 다양한 카테고리들의 물건들이 팔리고 있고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추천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이겁니다. 이제 사실 소량으로 판매하시는 분들도 있고 대량으로 판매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내가 초보고 어떤 물건을 소싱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이 상위에 있는 제품들은 일단 한 번씩 다 가져가서 소싱을 해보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여러 가지 이제 소싱하는 방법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검색량 대비 판매 개수, 그러니까 판매 제품 수와 같은 경쟁 강도라고 하는 많은 유튜버 분들이 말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그와 더불어 제가 느끼는 부분은 뭐냐면, 현재 기준으로 향후 어떤 물건이 잘 팔릴 것이냐 라고 하는 예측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죠. 예를 들어서 이제는 지금 9월 말이니까 점점 추워질 것이다. 그러면 따뜻한 물건들이 더 팔릴 것이고 실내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이다. 사실 그러면 여기에 보이시는 빈티지 스마트 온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온열 컵 받침대, 이런 게 굉장히 이슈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런 물건들은 기본적으로 한번 보는 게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리스트를 보고서 힌트를 얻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서 또 좋은 게 제가 소개해드릴 좋은 크롬 애드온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링크를 좀 보면 첫 페이지에 보시면은 타오바오 이미지 검색 애드온이라고 있는데 이제 요거고요. 이걸 설치하면은 어떻게 이용을 할 수가 있냐면 이미지 서치를 할 수가 있어요. 이미지 서치를 할 수가 있는데 아까 들어갔던 중국 페이지로 가보겠습니다. 이 화면에서 이미지에다가 마우스를 설치하고 나면 이미지 위에다 마우스 갖다 대면 왼쪽 상단에 이렇게 타오바오라고 하는 그 검색, 그 돋보기 표시가 나옵니다. 이 돋보기 표시를 클릭을 해보면은 이렇게 이 이미지를 타오바오에서 검색을 하는 거예요. 네, 굉장하죠. 이게 아시는 분들도 많은데 모르시는 분들도 이제 물건 찾는데 고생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우리가 이제 좋은 제품이 있으면 이거에 대해서 중국에서 어떤 제품을 팔까를 검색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이미지를 통해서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거 이미지가 팔리는 게 여러 가지가 있네. 가격대들을 이렇게 봤더니 여러 제품들이 있는데 한번 이거 사이트로 들어가 볼게요. 네, 나오죠. 그럼 이렇게 여러 가지 옵션으로 이렇게 막 나오는데, 네, 이렇게 이 자료를 가지고 소싱을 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 지금 동영상을 보시는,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반자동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많이 사용들 하실 것 같은데 이 사이트 주소를 가지고 반자동에 많이 이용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있죠. 오, 이건 뭐야? 샤오미 전기 발난로. 이 샤오미 제품이니까 엄청 나오겠네요. 네, 이거는 전기 난로는 나오지 않았는데 여러 가지 슬리퍼들이 나왔네요. 비슷한 이미지니까 이렇게 검색이 되는 것 같아요. 완전 다 똑같이 나오진 않습니다. 하지만 거의 대부분은 나오는데 다이슨 헤어 드라이기 호환. 다이슨 제품은 아니네요. 호환이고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이런 것도 참고를 해볼 수 있고, 이렇게 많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은 이렇게 이미지가 나열되어 있고 이 어떤 타오바오 검색 애드온이 있을 경우에 굉장히 소싱하는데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다. 이런 내용을 소개해 드리려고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더 많은 영상을 촬영해서 올리려고 계획 중에 있는데, 초보자 셀러 분들께서 해외 구매대행 대량 판매든 소량 판매든 반자동 프로그램을 사용하던 아니면 손으로 다 소싱을 하시던 아니면 풀 자동을 하시던 이런 부분에서 많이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꼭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박 나세요.